네, 뒤에 모습 누구신지 대박 알아보시기죠? 네, 포마드 바른 임영웅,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. 12일 날, 어제 그 매니지먼트 회사인 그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SNS에 우리의 빛나는 눈호강을 위하여 이런 제목으로 글과 함께 임영웅의 사진이 한 장이 딱 게시가 됐는데 이거였습니다. 이 사진은 이 자동차 광고를 촬영 중인 이 모습인데요. 영웅님이 그 블랙 슈트에 포마드 헤어스타일로 눈길을 딱 끌고 있는데 훈훈한 비주얼이 눈에 돋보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좀 보여드려야지 또 우리 팬들이 요런 것도 있었구나 할 것 같아서 제가 짧게 영상을 만들고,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 몇 가지 뉴스, 포토 뉴스 좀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. 요것은 어제 그 뭐죠? 저기 사랑의 콜센타 연습을 하는 날인가 봅니다. 사랑의 콜센타 연습을 하고 퇴근길인데, 네, 멋있죠? 흰 티에 검은 마스크, 그리고 건행. 네, 요것도 같이 차에 막 타는 모습이죠. 차에 막 타는 모습이 나오고, 야, 기자들이 엘리베이터 막 타는 모습, 엘리베이터 안에서 지금 있는 모습이죠. 문이 막 닫히는 그 틈새에서 또 1초라도 더 보고 싶어. 네, 제목이. 그리고 기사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는 게요, 요겁니다. 어제 밤 23시 기준으로 멜론이라고 해서 음악 다운받는 거 있죠. 음악 다운받는 데서 멜론 탑 100의 급상승 순위가 나왔는데 완전히 우리 영웅님이 다 차지했습니다. 보이시나요? 1위까지 이렇게 해서 보이죠? 1위 임영웅 미워요. 2위 임영웅 데스파시토, 3위 임영웅 상사화, 4위 임영웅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, 5위 임영웅 두 주먹, 6위 하성운 들어갔네요. 누군지 하성운이라는 가수가 있나 봐요. 7위 임영웅 배신자, 8위가 빅톤에 있고, 9위가 하성운이 있고, 10위가 하성운. 어찌됐든 10위까지 중에서 쫙 임영웅이 차지한 거 보이죠. 더 내려가 볼까요? 이렇게 나옵니다. 미워요, 데스파시토, 상사화, 뭐 두 주먹. 야, 그러니까 이 급상승은 임영웅이 불렀다 하면은 급상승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. 예.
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 지금. 자, 짧게나마 오늘의 영웅님 뉴스 이거 포마드 바른 임영웅 밑에 딱 볼까요? 기럭지가 엄청 길죠? 참, 다리 한 짝 살짝 앞으로 내놓는 거는 여전합니다. 네, 이런 모습으로 우리 영웅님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. 아, 전혀 다른 모습 같은데 이것도 멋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혹시 재밌으셨다면 구독 혹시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